아이고, 아니 아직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데 생업에도 신경 써야 되는데, 아, 왜 자꾸 말씀을 주시고 생각을 주시는 건가요? 유유. 아유, 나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떡하라고. 에이, 아침 저녁으로 축복이랑 놀면서 일하는 거, 그게 나는 더 좋은데. 축복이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우리 주인님의 역할? 에이, 역할놀이 하는 것이 더 좋은데, 더 재밌는데. 이 역할 분담놀이를 하실 때 구독자분들이 그것은 어디로부터 온 건가를 분별하시면 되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에이, 나는 우리 강아지한테 이렇게 좋은 거 먹이고 이렇게 좋은 거 이쁜 거 입히고 유치원대 보내고 그렇게 잘 사는데 헤헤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생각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자유를 마음껏 누리세요. 마음껏 누리되 그것은 나의 영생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잊지 마시고요. 말과 행동은 생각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아기는 말이죠. 내일 일을 모르는데 자기 스스로는 내일 일을 내가 다 안다, 이렇게 착각을 하죠. 착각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무지에서 나옵니다. 뭐 무식이 죄는 아니잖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호세아 4장 6절에 나와 있습니다. 죄는 아닐 수 있어도 그것으로 인하여 패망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주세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우리 성도는 내일 일은 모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라는 찬양곡도 있습니다. 단지 오늘을 가장 좋은 날, 좋은 날을 뛰어넘어 가장 위대한 날을 만들어가는 네네인쇄 유튜브 구독자들이 되시기를 오늘 또 박희숙 유튜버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녕.